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말씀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믿음의 실상과 증거가 있어야 하는데 현실교회 안에 얼마나 있을지 답답하기만 합니다. 왜냐하면 관념적인 믿음으로 교회에 나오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입니다. 주일 한번 교회에 나오는 분들이 바로 그런 자들입니다. 그들은 종교 생활하는 자들입니다. 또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지만은 귀신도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고 뜬다고 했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그는 하나님이 계심을 부정하는 자입니다. 진짜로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믿는다면 내 마음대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시는데 마음대로 거짓말 하지 않지요. 왜냐하면 마귀는 거짓말쟁이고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어떤 분이 하나님 계심을 어떻게 아느냐고 했습니다. 지금 듣고 보고 계시는 저의 유튜브가 저절로 생겼나요? 아니지요. 계획하고 준비하고 실제화할 때 여러분들이 열어보잖아요. 이 세상의 모든 물건들은 아무리 적어도 설계도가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폰은 누가 설계했나요? 모르지요. 그러나 설계자가 있고 설계에 따라 만든 자들이 있지요. 이것도 아무도 부정하지 않지요. 그럼 여러분의 설계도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아담의 후손입니다. 그럼 아담의 설계도는 어디에 있죠? 성경에 있잖아요. 설계자는 하나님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성폰의 설계자가 누군지 모르지만 회사에 가면 설계도가 있고 설계자 이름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에베소 2장 10절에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 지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설계하셨기에 똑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쌍둥이도 똑같지 않습니다. 설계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하나를 인격체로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부모로부터 태어나면 스스로 증거하지 않아도 아빠 엄마를 알잖아요. 누가 아빠 엄마를 교육시켜서 압니까? 부모의 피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동적으로 알지요. 역시 하나님의 자녀도 물과 성령과 보혈로 태어날 때 자동으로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귀신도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떠는데 망령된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소리를 치고 있지요. 진짜로 태어났다면, 하나님께로 태어났다면 자동으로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에베소 1장 17절입니다. 우리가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을 안다고 했습니다. 이 성령을 받는 길은 사도행전 2장 38절입니다. 회개와 세례로 죄사함을 받으면 성령을 선물로 준다고 했습니다. 이 성령의 선물을 받지 않고 교회에 나오는 분들은 거의 관념적인 믿음, 즉 귀신보다 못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믿음입니다. 즉 찾았다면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실제 만남이 없다면 관념적인 믿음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만남이 없다면 말로만 하는 것입니다. 상 받기는 좋아하고 만나지 못하면 뻥입니다. 제가 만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 하나님 믿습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여기에서 벗어나지 못한 분들이 너무나 많음을 보았습니다.
그럼 당신을 설계하신 분께 감사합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까? 할 수 없지요. 하나님을 찾아서 바로 알고 만나 상받은 적이 있습니까? 뭔가 답답함을 느끼지요? 이거 해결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믿음이 오기 전과 후를 나누겠습니다.